안녕하세요. 대학생은 개강하니까의 이세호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시작부터 티엠아이를 하나 얘기하자면 정확히 삼십 분 전에 인문융대 학생회 인화 부원분 중에 한 분이 정말 너무나도 우연히 독일에서 한국으로 입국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이거를 왜 여기다 써놨는지. 어쨌든 이게 왜 티엠아이냐? 오늘 이제 저희와 함께 해주실 분들께서 바로 독일어문 문화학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게스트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어문 문화학과 정학생회장 스물두 살 이십이 학번 이희서입니다. 어, 제 엠비티아이는 많은 분들이 안 믿으시지만 이엔에프피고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독일어문 문화학과 부학생회장 이십삼 학번 스물한 살 임영선입니다. 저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편하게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약간 비방용도 다 말씀해 주셔도 돼요. 뭐 저희가 뭐, 뭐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약간 가벼운 얘기로 먼저 시작을 하자면 이제 수강 신청 아. 기간이 이제 지났잖아요. 수강 신청 어떻게 올클하셨나요?
사실 저희 과는 전공 수강 신청이 굉장히 쉽고 그냥 폐강만 걱정하면 되는 <laughs> 수강 신청이라 올클은 했고, 네.
그래도 올클하셨네요. 그 성신여대 독일어문 문화학과에 대한 간단한 소개, 학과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어디부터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 과는 독일어와 독문학 그리고 독일의 어떤 지리학적인 내용을 배우는 학과고요.
어, 소수과라서 강의 들을 때도 한 열 명 정도의 친구들과 선배들과 함께 도란도란 들을 수 있습니다.
음. 독일어를 이제 고등학생 때부터 제이 외국어로 하셨는지 궁금.
사실 저희 과에 고등학교 때 미리 독일어를 해보고 오는 친구들은 상당히 적은 편이고 저 역시 독일어를 해본지 않은 상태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제 저희가 부학생회장님과 사적으로 이제 얘기를 나누다가 악기를 다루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중학생 되기 전쯤부터 아코디언이라는 악기를 배우게 되었는데요. 아코디언을 배우기 전에 요들이라는 음악 장르를 배우게 됐어요. 요들 가사에는 영어가 아니라 독일어로 되어 있네? 그래서 어, 이것 좀 신기하다 해서 그때 처음 독일어를 알게 됐고, 알고 보니까 아코디언 자체가 독일에서 만들어진 실용음악 악기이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이 조금 생겼으니까 이걸 한번 배워보면은 나중에 아코디언을 뭐 독일 가서 배우거나 요들 공연을 하거나 할 때 좀 더 도움이 되겠다 해서 독일어를 좀 더 배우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이제 두 분 다 독일어를 배우고 오신 게 아니기 때문에 학교에서 수업으로 이제 배우시고 있는 거잖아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강의를 들으시면서 언어에 대한 어떤 도움이? <laughs> 어, 모를 때는 오른쪽 천장을 보기.
사실 저희 학과에서 가르치는 독일어는 되게 그렇게 높은 수준까지는 가르치지 않아요.
음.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독일어를 전혀 모르고 들어온 학생들도 학과 수업을 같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어차피 다 처음 해보는 초보들이고 교수님들이 그걸 알고 계세요.
음.
그래서 완전 기초부터 가르치기 때문에 혹시 독문과를 지원할 때 나 독일어 못하는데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영선이는 이제 입학하기 전에 한두 달 정도 독일어를 배우고 들어왔지만 사실 그러지도 않는 친구들이 더 많아요.
언니가 다 말해버려가지고.
Good.
지금 듣는 수업들 중에 아, 이 수업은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됐고 이 교수님이 되게 잘 설명을 해주시는 교수님이다 이런 것도 설명해 주시면
음, 저는 뭔가 독일어 말하기를 좀 더 잘하고 싶어서 학교에 온 것도 있기 때문에 회화 수업이 제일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독일어 듣기와 말하기 일, 이 그거랑 독일어 기초회화 그 수업이 제일 저한테 도움이 됐던 게 유일한 원어민 교수님 수업이었거든요. 그래서 독일어에 대한 <laughs> 어, 어, 기초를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애정이? 아니, 배움이? 아, 네.
Love you.
그러면 제가 독일어를 사실 잘 모르는 편이에요. 어, 독일어의 매력을 딱 알 수 있는 그런 뭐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뭐 책이라든지 영상물이라든지 유튜버라든지 좀 있어요.
사실 이거는 제가 요즘 재밌게 보고 있는 유튜브가 하나 있는데요. 그 아, In Germany we don't say 하고 또 아, 아, 알지 알지.
아, 뭔지 알아. 어.
방금 여러분 발음 들으셨어요? <laughs> 완벽합니다.
리앙 캅스라는 채널인데요. 그 독일인들이 굉장히 딱딱하고 생활 속에서 좀 웃음이 없고 이러기로 유명하잖아요.
음.
독일 실생활 농담? 제가 본 독일인들 중에선 제일 재밌었어요. <laughs>
음.
Love you.
네, 여기 질문에 독일어랑 이 불어, 그러니까 프랑스어가 어떤 비슷한 부분이 있다라고 편집자가 들었대요.
음,
비슷한 부분이 있나요? 그럼 저도
제 생각에는 알 발음이 좀 비슷한 것
음, 그 약간 이 끌어오는
같아요.
네,
그
예, 예.
맞아.
가래 가래 끌어오는 그, 어, 그게 저도 좋아서 프랑스를 좋아했던 건데 어, 독일어도 그렇다고 하면 되게 독일어에도 매력을 저도 느낄 것 같아요.
네, 맞아. 음,
그러면 공통점은 말씀해 주셨으니까 차이점이 있나요? 불어랑 독일어.
흔히들 프랑스어 하면 되게 부드러운 이미지 생각하시고 독일어 하면 되게 딱딱한 이미지 생각하시잖아요.
음.
저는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프랑스어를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프랑스어는 되게 부드럽게 발음이 들리고 독일어는 되게 딱딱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지금까지 들었던 그 어문 계열 학과들 중에 가장 뭔가 특이한 발음인 것 같은데 약간 <laughs> 걸리적거린다.
음, 걸리적.
근데 그러면 아까 영어랑 되게 비슷하다고 해주셨는데 영어랑은 어떤 점이 비슷한 걸까요?
일단 영어랑은 뿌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언어라서 그 문법적인 부분도 비슷한 게 많고 그냥 단어 어휘 자체가 비슷한 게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버터라는 독일어 단어가 있는데 무슨 뜻인 것 같으신가요?
음. 어... 네, 학과에서 준비하시는 행사나 부스가 있으신 걸로 알아요. 어떤 거 준비하고 있으신지 간단하게.
저희는 동문인의 밤이라고 하는 학과에서 제일 큰 행사를 매년 십일월에 진행을 해왔는데요. 이때 원어 연극을 주로 올립니다. 저희 올해 원어 연극은 아셴푸텔, 그러니까 신데렐라를 올리게 됐고요.
음.
그 외에도 다양한 공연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영선이가 거기서 요들과 아코디언을 하게 됩니다.
음.
일명 영선쇼를 하게 되고요. 그 외에는 이제 전통춤을 추게 됩니다.
음.
저희 학과에서 굉장히 큰 행사고 많은 학생들이 저희 일 학년들은 다 참여를 해야 하는 행사예요. 굉장히 열심히 한 학기 동안 준비해서 올리는 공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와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독일어로 하지만 위에 한글로, 한글로 된 자막도 띄워드려요.
이렇게 또 독문과에서 이 학기에 행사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입시생들이 열심히 수능 공부도 하고 일 학기 성적이 끝났으니까 약간 이제 수시로 오는 친구들은 마음을 놓고 있거나 최저를 맞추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겠죠? 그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그리고 독문과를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에게도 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실 텐데 잘 준비해서 마지 수능까지 최저까지 잘 맞추셨으면 좋겠고.
사실 제가 뭐라고 이런 수험생분들한테 <laughs> 이렇게 영상 편지를 쓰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laughs> 파이팅 하시고 수험 생활 힘들지 않게 비타민도 많이 챙겨 드시고 <laughs> 햇빛도 많이 쬐시고요.
어쨌든 선배들이 응원한답니다. 창용분들도 또 보실 수도 있으니까 또
아, 창용.
아, 많이 선택해주세요.
창용 분들이 사실 저희의 진짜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인데요. <laughs> 네.
아, 브이아이피입니다. 브이아이피. 어, 어, 혹시 브이아이피에 대한 혜택이 있나요?
한 분 한 분 챙겨드리는 게 가능합니다.
이제 저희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인 퀴즈 타임이 왔습니다.
음.
유퀴즈처럼 인융 퀴즈 하면 yes를 해주시면 되고,
네, 그럼 독문과니까 야로 하겠습니다.
어, 야, 야가 yes인가요?
네.
네.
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인융 퀴즈.
야.
야.
야, 네, 죄송합니다. 독일 출생의 음악가인 이 인물은 한국의 개화기 시절 가장 먼저 소개되는 서양의 음악가이자 그 유명한 엘리제를 위하여를 작곡한 음악가이기도 합니다. 이 인물은?
바로, 바로 루트비히 판 베토벤인데요. 그는 독일을 대표하는 유명한 음악가이죠. 그렇다면 독일을 대표하는 국화인 이 국화는 수레국화입니다. <laughs> 그 전에 탄생화라고 아시나요?
네.
그러면 이 수레국화를 탄생화로 하고 있는 날짜는?
날짜?
날짜요? 혹시 문제 누가 내나요?
문제를 맞춰. <laughs> 어. 삼월 며칠인지 맞춰주시면 되는데 up down 두 번까지 가능합니다.
십오 일?
네.
다운.
팔 일?
다운입니다.
다운? 응? 더 다운이야?
뭐하지? 오 일 할까?
오 일?
사 일? 아, 뭐하지?
삼 일.
일단 지금 말씀하신 것들 중에 답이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날짜들 중에 답이 있습니다.
삼, 사, 오 일 중에? 삼 일.
삼 일로 갈까요? 정말?
네.
아, 너무 아깝지만 정답은 바로 삼월 오일입니다.
오 일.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쉽다.
와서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받을게요.
음.
캐릭터 머리끈?
엥?
캐릭터 머리끈?
그런 것도 있나요?
뭐예요?
아! <laughs> 귀엽다.
귀여운데요?
이거예요. 원하시는,
어, 좋아요.
어.
원하시는 색깔 가지시면 이제 아 평소에는 하고 다닐 수 없을 것
너 원하는 거 가져가?
나 보라색 할래.
같지만 하고 다닐 수 없지만 집에서 또 두 분 다 머리가 기시니까 집에서 네, 머리 감을 때
어, 귀엽다. 어, 머리, 머리 감을 때 잘 쓰도록 할게요.
베를린 상징이 곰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이거 편집자분이 퀴즈 내시는 거예요?
네.
아. 제 생일에 탄생하는?
<laughs> 아, 이렇게 어쨌든 재밌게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들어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그니처 이제 마무리 인사가 있어요.
네.
대학생은 개강하니까 응!